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무역 파트너 김동엽입니다. 네, 국제무역사 시험하고 유사한 시험은 무역영어 자격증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 국제무역사 시험하고요. 그 다음에 무역영어 자격증 시험에 차이가 하나가 있는데, 국제무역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총 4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160문제가 출제가 되죠. 근데 무역영어 시험 같은 경우에는 총 3과목에 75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문항 수를 봤을 때에는요, 국제무역사 시험이 조금 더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당연히 난이도가 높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 출제 범위가 넓다라고 하는 건요, 우리가 공부해야 될 부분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제무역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무역에 대한 내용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무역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뭐 외환이라든지 아니면 관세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총체적으로 물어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될 부분이 훨씬 더 많다. 그래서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기간은 사실은 개개인의 변수가 너무 심하게 작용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기준점을 잡아드리기는 조금 힘이 듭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평균 수험생들이 배경 지식이 전혀 없다라는 가정하에 평균적으로 약 2개월 정도 수험기간을 잡고 있고요. 만약에 개인이 하루에 공부 시간이 10시간 이상이다 라든지 혹은 2시간 미만으로밖에 공부를 할 수 없는 상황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기간은 조금씩 달라지겠습니다. 학습 순서는 저는 무역 계약, 무역 결제, 무역 규범, 그리고 무역 영어 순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우리 시험은 전체적인 무역에 대한 내용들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처음에 언급드렸던 무역 계약 파트 같은 경우에는 무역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우선적으로 학습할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무역 규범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법에 대한 내용이다 보니까 처음 학습하시는 분들의 체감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뒤쪽 후순위로 밀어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무역 영어 파트를 추천을 드리는데, 앞에 있는 세 과목에 대한 학습을 열심히 하신다면 결국에는 이 무역 영어 파트는 앞에 세 과목에 대한 내용들이 영어로 출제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사실은 새로울 게 없는 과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순서로 학습을 추천드립니다. 합격의 꿀팁은 용어의 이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험은 국제무역에 대한 내용하고요. 그 다음에 법에 대한 내용들의 용어 그리고 개념들이 끊임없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잘 이해가 되지 않은 상태로 그 다음 내용들을 학습을 하시게 되면은 시간 낭비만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용어에 대한 내용과 무역에 대한 이해를 제가 수업 시간에 시켜드릴 겁니다. 그러면 개인 복습 시간에 그 내용을 기준으로 학습을 하시게 된다면 큰 무리 없이 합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험은요, 무역 규범에 해당하는 내용 말고는 사실은 매년 개정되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무역 규범에 해당하는 관세법이나 아니면 대외무역법에서 개정사항들이 나오기는 하는데 그 중에서도 관세법에 해당하는 내용 중에 이자율 부분이 있어요. 그럼 그런 부분들은 제가 개정될 때마다 알려드리는데 사실은 개정사항이 중요한 것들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 국제무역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요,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시험에 많이 치르시고 그 다음에 현업에 종사하기 위해서도 많이들 치르시는데요. 국제무역사 시험과 가장 관련성이 깊다라고 할 수 있는 업무 분야는 판매 및 구매 분야하고요, 수출입 통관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수출입 통관 분야, 그리고 국제무역 규칙 분야, 그리고 무역 서류 분야가 있겠습니다. 특히 우리 시험 같은 경우에는요, 수출입 통관 프로세스를 관세법 그리고 대외무역법을 통해서 학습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연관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우리 이패스 국제무역사 강의는요, 무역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현재 현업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의 눈높이까지 모두 맞춘 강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무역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부터 심화적인 내용들까지 모두 다 다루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는 단순히 국제무역사 시험의 합격을 넘어서 실무에서 해당 내용들이 어떻게 적용이 되고 활용되고 있는지까지 모두 다 학습하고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제가 수출입 통관 분야, 그리고 유통 분야, 제조 분야, 그리고 운송 분야에 모두 다 실무적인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해당 사례들을 생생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업 중간에 저분이 어떤 설명을 하는 거지? 와 같은 상황은 처하지 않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물론 이 교재로 독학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교재뿐만이 아니라 시중에 판매하는 어떤 교재도 마찬가지인데 100점을 목표로 교재를 만드는 경우는 없고요. 일반적으로 80점에서 85점 정도를 맞춰서 교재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 강사의 개인 역량이라든지 분석 내용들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살짝씩 내용이 달라질 수는 있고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이 만약에 독학으로 학습을 하시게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요, 강의를 학습을 하시면서 공부하셨을 때보다 일반적으로 2배에서 3배 정도 시간이 좀 더 소요된다라는 것은 주의하셔야겠네요. 저와 함께 합격까지 화이팅입니다!